안녕하세요. 필리핀 에이전시 초이스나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리핀 입국 시 필요한 전자서류 이트라벨을 작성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구글에다가 영어로 이트라벨을 검색해주세요. 그 다음 메뉴에 나오는 이트라벨 사이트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저희는 Foreign Passport를 선택해줄게요. 그 다음 아래는 선택 후 첫 번째 에어를 선택할게요. 선택했는데 테두리가 이렇게 빨강색으로 표시가 되면 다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필리핀 도착하는 날짜를 선택해주시는 건데요. 본인의 필리핀 도착하는 날짜를 선택해주세요. 아래 두 개는 본인의 이메일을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두 개 다 똑같은 이메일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다 작성하셨으면 아래 비어있는 네모칸에다가 체크해주시고 파랑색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도 똑같이 파랑색 버튼 Continue를 선택해주세요. 다음으로 본인의 여권에 나오는 영문 이름을 그대로 작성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저는 홍길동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이름 먼저 작성해주시고 그 다음으로 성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본인의 여권 번호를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섹스는 본인의 성별입니다. 여성이시면 여성, 남성이시면 남성 선택해주세요. 아래는 본인의 생년월일 작성해주세요. 그 다음 시민권은 영어로 사우스를 쳐주시면 South Korean이 있습니다. South Korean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출생국가도 선택 후 영어로 사우스 써주시면 여기에 코리아가 나옵니다. 코리아 선택해주시고 직업은 선택 후 본인의 직업에 맞게끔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맨 아래에 내리시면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맨 아래에 보시면 워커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작성해주세요. 그 다음 파랑색 버튼 Next를 선택해주세요. 이거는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국가 선택해주세요. 영어로 사우스 쳐주시면 코리아가 나옵니다. 코리아 선택 후 아래 주소는 서울에 거주하시면 영어로 서울만 작성하시면 되고 부산이시면 부산 이렇게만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랑색 버튼 Next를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아까와 똑같이 사우스를 치시면 코리아가 나옵니다. 선택하시면 되고 여행의 목적은 내리신 다음에 Holiday Vacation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항공편 번호는 본인이 이용하는 항공편 번호 선택해주면 됩니다. 본인의 항공편만 선택을 하시면 본인의 항공사까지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 도착하는 공항은 오른쪽 표를 보시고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행자 유형은 선택 후 항공기 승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파랑색 버튼 Next 눌러주세요. 여기는 COVID 백신 접종 상태를 선택하는 곳입니다. 본인의 백신 1차 접종 날짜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접종 날짜를 모르시는 분들은 쿠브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본인의 백신 접종 날짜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그 다음 백신의 이름 선택할게요. 저는 화이자를 맞아서 화이자를 선택할게요. 2차 접종도 Yes를 선택해주시고 아까와 똑같이 백신 2차 접종 맞은 날짜를 선택해주시고 백신의 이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지난 30일 동안 방문한 국가가 있으시면 선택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No, No, 그 다음 파랑색 버튼 Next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본인이 작성한 개인 프로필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확인해야 하는 것은 본인의 여권에 나오는 영문 이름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여권 번호 확인해 주시고 필리핀 도착 날짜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로 쭉 내리셔서 파랑색 버튼 선택하시면 이런 식으로 완료 표시가 뜹니다. 기다리시면 이렇게 QR코드가 나오는데 여기서 아래 보시면 다운로드 QR코드가 있는데 이걸 선택하시면 이미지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운로드 하시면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는데 이것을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QR코드가 나옵니다. 필리핀 입국 시 이 QR코드를 보여주시면 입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필리핀 입국 시 필요한 이트라벨 작성 방법 알려드렸고 필리핀 환전이나 솔레어호텔, 오카다호텔, 리조트월드 등 프리 룸과 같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문의 바랍니다. 여기까지 안전과 프라이빗을 중요시하는 초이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